음. 자, 이제 보자.
왜요?
응?
그, 그 대각선에 그 대각선 개수 검색이 뭐예요?
아씨, 아까 말했잖아.
꼭지점 말고 이번에 그냥 딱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이라고.
왜? 아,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어?
마이크 뭐예요?
그니까.
N N이 십이 곱하기 그거 뭔지 아세요?
그니까. 이거 없어졌어. 몰라.
어...
자, 얘들아, 고창 애들 여기 보자.
나 고창 나 고창할래요.
안 돼. 근데 고창 애들은 너네 정비례 파트 나와가지고 이걸 봐야 되는데, 일단 좌표를 먼저 알아야 돼. 그러니까 수직선 위에 점의 좌표라고 나와 있는데, 첫 번째 너네 좌표의 뜻은 수직선 위에 점이 나타내는 수를 좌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좌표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렇게 수직선이 있어. 그래서 뭐 여기가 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런 식으로 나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문제에서 여기가 A라고 나, 나오면 너네 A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너네 원점이라는 거는 좌표가 영인 점이거든? 그래서 보통 O라고 표현하는 거고, 야, 너네 빨리 풀어.
아, 진짜.
어, 여기가 원점이야. 그럼 원점도 좌표로는 이렇게 표현해주면 돼.
왜요? 아.
알겠죠?
왜요? 왜요?
조용히 하고.
마이크 왜요?
자, 그리고 너네 좌표 평면 위에 점의 좌표라고 나와 있잖아. 이거 혹시 보이니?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너네 말고! <laughs> 잘 봐. 이제 좌표 평면 볼 건데, 자, 이 순서쌍을 먼저 알아야 돼. 자, 순서쌍은 뭐냐면 순서를 생각해서 두 수를 짝지어 나타낸 쌍을 순서쌍이라고 하는 거거든. 자, 좌표 평면을 그려보면 우리 여기 Y축이 있고 이렇게 X축이 있어요. 자, 요 가로축을 X축이라고 하는 거고 이 세로축을 Y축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만나는 이 점 있지, 교점. 얘를 원점이라고 하고 보통 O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이 두 좌표축이 그려진 평면을 좌표 평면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럼 잘 봐봐. 너네 이제 우리 아까 앞에서는 수직선이었잖아. 그치? 수직선은 어떻게 표현했었어? 이렇게 얘만 있었을 때 만약에 P라는 점이 이렇게 있어. 그럼 이 P의 좌표는 이런 식으로 표현했었지. 그치? 근데 얘는 X축이랑 Y축 둘 다 있어. 그래서 우리 이 좌표 평면에서 좌표를 표현할 때는 X좌표랑 Y좌표를 둘 다 설명을 해야 돼. 순서쌍으로. 잘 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만약에 여기 있는 P의 좌표를 구하래. 그러면 P의 X좌표는 지금 이가 되는 거고 P의 Y좌표는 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P의 좌표는 이, 삼이다 라고 나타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앞에는 X좌표고 이 뒤에 있는 거는 Y좌표예요. 야, 그럼 문제에서 만약에 마이너스 일, 영을 표현하래. 마이너스 일, 영. 그럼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고 Y좌표가 영인 거 찍어주면 되는 거지. X좌표가 마이너스 일, 그리고 Y좌표 영이면 여기잖아. 여기가 A가 되는 거야. 자, 하나 더. 만약에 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해봐. 이, 마이너스 일. 그럼 X좌표는 이지. 그치? 그리고 Y좌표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얘네들을 이어주면 여기가 B좌표가 되는 거지. B.
네.
나연아 됐어?
네. 네.
응?
한 내각의 크기 공식 뭐예요?
네.
나도 몰라 이거. 왜? 이게 나도 몰라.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가 모든 그 내각의 크기의 합이잖아.
아, 그럼 n분의 백팔십 곱하기 n 마이너스 똑같다.
어, 그래. 뭘 똑똑해.
보통 하나이 아니야.
음. 자, 그리고 봐봐. 이것도 알아야 돼. 지금 어, X축 위의 점의 좌표랑 Y축 위의 점의 좌표라고 있는데, 너네 문제에서 X축 위에 있다라고 하면 X축이 요 가로축이잖아. 그치? 자, 이 위에 있는 점좌표의 특징이 몇이냐면 뭐냐면 너네 이거 몇 컴마 몇이야? 아니지. X좌표가 일이잖아. 일, 영이야. 헷갈리면 안 돼. 여기 일, 영이고 여기는 이, 영. 여기는 삼, 영이지. 어, 그럼 X축 위에 있는 이 점들의 특징을 봤더니 지금 어떤 좌표가 다 영이야? Y좌표들 다 영이란 얘기야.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X축 위에 있다. 있다라고 하면 너네 이거는 Y좌표를 영으로 보내주면 돼. 그래서 표현을 할 때는 A, 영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지. 그럼 반대로 너네 얘가 Y축 위에 있다고 쳐봐. Y축 위에. Y축 위에 있으려면 요 세로선 위에 있는 점들이라는 얘기 아니야? 너네 이거 몇 컴마 몇이야? 영, 일. 이거는 영, 이, 영, 삼이지. 그러면 이 Y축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은 뭐야? X좌표가 영이라는 얘기지. X좌표가 영. 그 말은 얘가 영, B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얘기야.
선생님 하나만한 이유가 있었어.
그래.
쌤, 쌤.
죽는다.
이게 이게 방금 말인데 외곽의 크기야 느낌 좀
느낌적으로 맞아볼래?
느낌적 삼백육십 도. 저 앞에 거 다섯 개 찍었어요.
음.
이게 진짜 뭐예요? 얘가 알려준 거 되게 한데. n분의 백팔십 곱하기 느낌적 삼백육십 아닌가? 삼백육십이 그런 되죠.
자, 입 다물고 풀어.
아 맞죠, 쌤 삼백육십 맞죠?
뭐?
이거 삼백육십.
외곽의 크기의 합?
네, 진짜 맞죠?
음. 자, 얘들아, 요거 사분면 한번 볼게. 자, 사분면은 뭐냐면 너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뭐 좌표평면이 일단 이 X축이랑 Y축에 의해서 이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눠지잖아. 맞지? 그래서 이 각각의 부분을 다 통틀어서 사분면으로 부르는데, 자, 디귿자로 외우면 돼, 얘들아. 디귿 모양. 자, 일, 이, 삼, 사야.
일, 이, 삼, 사.
디귿. 그래서 여기를, 여기를 일 사분면이라고 부르는 거고, 여기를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제사 사분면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이 사분면에, 각각의 사분면에 있을 때 너네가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 잘 봐봐. 너네 요렇게 요렇게 두 좌표축으로 나눠지는 영역이 있어. 내가 여기가 몇 사분면이라 했어? 제 일 사분면이라고 했지. 그럼 제 일 사분면에 있는 점의 특징을 한번 봤더니 아무거나 찍어. 내가 여기 위에 있는 점을 하나 딱 집을 거야. 그럼 여기 몇 컴마 몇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좌표가. 그럼 X좌표가 지금 양수야, 음수야? X좌표 양수 되는 거지. 맞아요? 응. X좌표가 양수가 되는 거고 Y좌표는 위에 있잖아. 양수가 되는 거야. 잘 봐. X축을 봤을 때, X축만 봐봐. 이 가로축만 봤을 때 너네 이 원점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으면 마이너스고 오른쪽에 있으면 플러스야. 그쵸? 그래서 얘가 플러스가 되는 거고, 너네 Y축을 봤을 때는 이 원점을 기준으로 위에 있으면 플러스고 이 아래에 있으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근데 얘는 위에 있으니까 플러스 되는 거지. 그래서 일 사분면에 있으려면 너네 엑스, 와이 좌표가 둘 다 양수여야 된다라는 얘기고, 이 사분면에 있어야 돼, 이번엔. 요렇게. 자, 이번엔 제 이 사분면 위에 있다고 쳐봐. 그래서 이것도 똑, 똑같이 헷갈리면 점을 아무거나 찍어봐. 그럼 이 점의 X좌표는 양수야, 음수야? X좌표. 자, 나연아. 여기 점의 X좌표는 양수야, 음수야?
틀려도 돼. 음수, 음수야. 봐봐. X축이 여기지. 원점 기준으로 왼쪽에 있잖아. 왼쪽에 있으면 마이너스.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맞아. 그리고 Y좌표는 뭐야, 나연아? 플러스지. 그러니까 요렇게 생각하면 돼. X는 좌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Y는 위아래라고 생각해봐. X는 좌우고 Y는 위아래야. 그럼 X좌표는 지금 왼쪽에 있지. 좌. 왼쪽에 있으면 마이너스. 그리고 Y좌표는 위아래라고 했잖아. 원점보다 위에 있지. 이 점좌표가. 그래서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삼, 사분면 한번 특징 보자. 제 삼, 사분면일 때, 자, 여기 위에 있는 한 점을 딱 찍어. 자, 요 점의 특징 한번 볼 건데, 자, 그럼 얘는 X좌표가 양수야, 음수야? 음수. Y좌표는 음수. 오. 그럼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라는 거야. X, Y 좌표가 둘 다 음수가 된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여기가 제 사, 사분면이지. 그치? 그럼 여 위에 있는 점의 특징. X좌표가 양수, Y좌표가 음수 되는 거야. 알겠지? 서연, 서연이 알겠어? 어. 그리고 너네 주의할 게 뭐냐면 만약에 점좌표가 여기 있다고 쳐봐. X축 위에 있을 때 너네 딱 몇 사분면이라고 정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알았지? 여긴 아무 사분면도 포함하지 않는 거야. 그래. 이씨.
아, 잘못 말.
테이프로 입 막아줄까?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안 돼. 자, 얘들아, 정비례 관계 한번 볼게. 정비례 관계. 잘 봐. 이제 정비례 관계 뜻 먼저 볼 건데, 봐봐. 여기서부터 시험범위라는 거야? 아니, 아까 것도 포함이야? 그것도 포함이야? 아. 자, 일단 정비례 관계는 뭐냐면 두 변수, 변수는 변화하는 수야. 두 변수 x, y에 대해서 x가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됨에 따라서 y 값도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는 관계에 있을 때 y는 x에 정비례한다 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저게 무슨 말이냐면 그 너네 요렇게 생각하면 돼.
자, 여기 x랑 y의 표를 한번 작성을 해볼 건데 탕후루 생각해보자. 잘 봐. 너네 탕후루 한 개의 가격이 얼마야?
오백 원.
삼천 원이지. 거의 삼천 원.
내가 우리 무시했어.
자, 두 개면 몇, 얼마야?
깨라.
육천 원이지. 그러니까 이씨. 여기 있는 x를 탕후루의 개수라고 생각하고 여기 있는 y를 그때의 가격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한 개일 때 삼천 원, 두 개 샀을 때는 육천 원, 세 개 샀을 때 얼마야? 구천 원 이렇게 가는 거지. 조용히 해라. <laughs> 그래서 봤더니 너네 만약에 이 개수가 두 배가 됐어. 그러니까 x가 지금 두 배 됐을 때 가격이 몇 배가 돼? y 값이 두 배가 되지. 자, x가 지금 세 배가 됐어. y 값이 몇 배가 돼요? 세 배가 되잖아. 그러니까 x 값이 두 배, 세 배 됐을 때 y 값도 두 배, 세 배 되는 이 관계를 정비례 관계라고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너네가 식으로도 나타낼 수 있어야 되거든. 그럼 얘는 잘 봐. 탕후루의 가격은 탕후루의 개수 곱하기 삼천 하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총 가격. 총 내야 되는 가격. 그럼 가격을 내가 문자로 뭐라고 나타냈어? y라고 표현했지. 그럼 여기 자리에 y를 집어넣고 개수를 뭐라고 표현했어? x라고 표현했잖아. 그럼 x 곱하기 삼천이니까 삼천 엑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보통 정비례 관계식은 y는 에이엑스 이렇게 표현이 돼요. 알았지? 이때 a는 영이면 안 돼. 여기에 정비례 관계식이니까 얘는 무조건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알겠니? 음. 자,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은 조용해라. 너네 정비례 관계 그래프라고 나와 있어. 이제 그래프. 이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 내가 정비례 관계는 기본식이 뭐라고 했지? y는 에이엑스라고 했지? 이 그래프를 너네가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잘 봐. 이씨. 음. 자, 우리 y는 에이엑스인데 우리 요 그래프는 a 값이 양수일 때랑 그리고 a 값이 음수일 때 다르게 그려져. 아이고. 음, 이 두 친구가 다르게 그려지는데 이거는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 예시. 만약에 y는 이엑스래. y는 이엑스. a 값 양수 맞지? a가 이잖아. 그래서 너네가 처음에 그래프를 그릴 때는 점좌표를 다 찍어보는 거야. 연습을 몇 번 해봐야 돼. 나 내가 x자리에 영 넣었을 때 y가 몇이야?
어, 얘들아 보통 순서상은 x좌표, y좌표 이렇게 나타내지. 그래서 내가 이거 한번 실제로 넣어보는 거야. 너네가 점을 만만한 거 몇 개 집어넣어. x자리에 영 넣었을 때 y가 지금 영이지. 내가 x자리에 일 넣었을 때 y가 몇이야? 이잖아. x자리에 일 넣었을 때 일 곱하기 이니까 이잖아. 그쵸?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뭐 나와? 나연아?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이 세 점들을 한번 여기다 찍어볼게. 그럼 영 콤마 영이면 여기죠? 그리고 일 콤마 이면 여기란 말이야. 그리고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이면 요렇게 찍힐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이 점들 말고도 더 미세하고 촘촘한 점들이 이렇게 있겠지. 그래서 실제로 얘네들을 이어보게 되면 요런 직선이 된다라는 거야. 요게 y는 이엑스 그래프야. 어, 그러면 우리 y는 에이엑스 그래프, 만약에 a가 양수일 때 얘가 원점을 지나지? 원점을 지나면서 지금 몇 사분면을 지나? 일 사분면이랑 삼 사분면을 지난다라는 게 특징이야. 그러니까 a가 양수면 이렇게 이렇게 지나는 거야. 일, 일 사분면, 삼 사분면. 그리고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야. a가 음수일 때. 그러니까 헷갈리면 예시를 몇 개라도 딱 그 그려놔서 눈으로 보는 게 좋아. 음수라고 했으니까 이번엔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한번 둘까? 그럼 너네 영 넣었을 때 뭐 나와, x한테? 영 넣었을 때 y는? 영. 일 넣어봐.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 요렇게 나오죠. 야,
M 마이너스 일? M 마이너스 삼.
대각선으로 맞을래?
<laughs>
자, 그럼 얘네들 세 점 찍어보면 어떻게 되니? 영 콤마 영 지나지? 그리고 일 콤마 마이너스 이 지나죠? 그리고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지나잖아. 요렇게 잠깐만. 자, 그러면 이 세 점들을 이어주게 되면 얘는 요런 직선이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이 직선의 특징이 뭐야? 똑같이 원점 지나는 건 같아. 근데 얘는 몇 사분면 지나요? 어, 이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 지나. 그래서 정비례 관계는 너네 A 값이 양수면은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 그려지는 게 되는 거고, 만약에 음수면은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 그려지게 되는 거야. 둘 다 알고 있어야 돼. 정비례 관계는 원점을 무조건 지나. 부호에 상관없이. 근데 양수면은 오른쪽 위, 그리고 음수면은 오른쪽 아래.
대하수반이라고 총 개수 구하는 공식이 대하수반
자, 잠깐만. 어, 어? 아까 알려줬잖아.
몰라, 나 까먹었어. 나 안 들었어.
어. A가 분수는 건 상관없는데?
그냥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고? 아, 알려줄게. 야, 이거야, 얘들아. 봐봐. 어, 한번 이거 그려볼게, 이거. 음. 그러면 보통은 우리가 좌표를 찍을 때 정수인 게 편하잖아. 분수가 있으면 불편하지. 그래서 x한테 집어넣어서 y값이 정수가 되게끔 만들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너네 x자리에다가 삼의 배수를 집어넣으면 얘가 정수가 되는 거 아니야, y값이? 삼의 배수 집어넣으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될 거 아니야.
봤어요.
그치? 잘 봐봐. 일단 영 넣었을 때 영 되는 거 맞지? 근데 이 x자리에 일을 넣으면 y값이 삼분의 이가 되면서 분수가 나와. 근데 그게 지금 불편하다는 얘기잖아. 그러면은 x자리에 삼의 배수를 넣어보는 거야.
근데 누가 왔어요?
하고 있는데 너희 왜 이렇게 떠들어? 쌤 설명하고 있는데 너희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음.
그만 떠들어.
그래, 조용히 해. 자, 그 다음 봐봐, 얘들아. 삼 넣어봐. x자리에 삼 넣으면 y값 몇이야? 어, 이. 근데 사실 너네 직선이라는 거는 우리 이 학기 때 배웠지만 두 점만 알면은 그릴 수 있어. 왜? 두 점 딱딱 찍고 얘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로 유일하니까. 그치? 사실 이거 두 개만 찍고 그냥 이어버리면 돼. 오케이?
네.
아니면 뭐 하나 더 해봐. 육 넣어봐. 육 넣으면 몇이야? 사. 그래서 이거 세 개 못 찍으면 되죠. 음.
내각의 합 구하는 공식이
생각해.
뭐냐? 엔 마이너스
야, 백팔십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이였잖아.
뭐지? 엠에스예요.
이십이 분이야, 아직.
왜요?
어, 두 시야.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 반비례까지만 볼게. 자, 반비례는 뭐냐? 봐봐. 아까 정비례는 뭐였어? x값이 두 배, 세 배, 네 배 됨에 따라서 y값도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되는 거지. 근데 반비례는 뭐냐면 두 변수 x, y에 대해서 x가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됐을 때 반대로 y값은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배가 되는 관계를 반비례 관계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반대로 거꾸로 돌린 거야. 음. 그럼 반비례는 예시가 뭐가 있냐면 왜? 힘들어? 아, 그래. 조용해. 안 힘들어, 안 힘들어. 그래. 재하가 제일 정상이네. 응. 자, 얘들아 봐봐. 여기 X를 음, 사람의 수라고 두고 여기 Y를 어, 땅에 떨어져 있는 어?
조명이.
금액? 이렇게 한번 둘게. 그럼 잘 봐봐. 만약에 아니 땅에 아니다 이렇게 말고 한 사람당 갖는 걸로 해야겠다. 한 사람당 음, 갖는 금액 이렇게 둘게요. 만약에 내가 길을 가고 있어 혼자. 사람이 혼자 이렇게 걷고 있으면 이렇게 가고 있어. 근데 쌤이 가고 있, 있다가 바닥을 봤더니 만 원짜리가 있어. 그럼 이 만 원짜리는 내가 다 가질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럼 한 사람당 갖는 금액의 그 금액은 얼마야? 만 원이 되는 거야.
우와.
자, 근데 내가 이번에는 가고 있, 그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니고 서윤이랑 같이 있었어. 가고 있어. 그럼 만 원을 발견했어. 그럼 우리 한 사람당 갖는 금액 얼마야? 오천 원이잖아.
한 명을 제거한다.
그치?
맞지?
자, 이번에는 한번 이렇게 네 명이서 갔다고 쳐봐. 이게 네 명이서 갔어. 만 원이 떨어져 있어. 그럼 한 사람당 얼마 가져?
애초에 경찰서에 갖고 나오는 거죠?
그치, 나만 만 원 갔잖아. 아, <laughs> 아니야.
가져가지고
아니, 그냥 예를 들어서. 음, 얘들아 봐봐. 이천오백 원이지, 그치? 그럼 잘 봐. 너네 X값이 두 배가 됐을 때 Y값이 지금 몇 배가 됐어? 절반으로 나눠졌으니까 얘 이분의 일 배 된 거 아니야? 맞지? 자, X값이 지금 네 배가 됐어. 그럼 Y값은 몇 배가 됐니? 사분의 일 배 됐잖아. 그러니까 X값이 두 배, 네 배 이렇게 됐을 때 거꾸로 Y값이 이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 이런 식으로 가면 얘네 둘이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얘를 식으로 표현하면 잘 봐봐. 자, Y는 어떻게 돼요? 지금 만 원을 인원수대로 나누는 거지. 그러니까 한 사람당 갖는 금액, 금액은 만 원을 사람의 수로 나눈 거잖아. 그쵸? 그럼 식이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 요게 반비례 관계 식이 되는 거예요. 아까 정비례 관계 식이 뭐였지?
y는 에이엑스였지. 이때 a는 영이면 안 되고 반비례 관계는 지금 여기를 a라고 두는 거야. 숫자를. 상수 부분을. 그래서 반비례 관계는 y는 x분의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정비례, 자, 얘가 반비례. 그래서 이거 둘 다 알고 있어야 돼. 알겠죠?
아, 진짜 없다.
조용히 안 돼.
너무 나빴어요.
난 나쁘지 않아.
아니네요. 방금에 가져가는 거 뽀뽀이잖아.
자, 얘들아 마지막, 얘들아 마지막 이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돼. 아까 정비례 관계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었지. 자, 반비례 관계는 곡선이에요. 그러니까 자, 좌표축에 점점 가까워지면서 한없이 뻗어나가는 한 쌍의 곡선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도 a의 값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그래프가, 그러니까 그래프 위치가 달라. 자, 첫 번째 y는 x분의 a이고 a 값이 양수일 때를 한번 생각해보자. 양수일 때. 그러면 뭐 예시를 들어서 y는 x분의 일이라고 생각할게. y는 x분의 일. 야, 너네 분모가 영이 돼도 돼, 안 돼? 안 되지. 분모 영은 우리가 정의를 못해. 그치? 이씨.
저 까먹었어요, 근데.
이거
아.
음.
아.
봐봐. 제 분모가 영이면 안 되지. 그럼 반비례 그래프는 영 콤마 영을 지날 수 있어, 없어? 없어. 애초에 x 자체가 영이 안 되니까. 그럼 영 콤마 영을 안 지나고 이제 얘네가 지난 점 좌표를 한번 찍어볼게. 그럼 일 콤마 몇 지나니? 일 콤마 일. 그치? 봐봐. 그리고 이 콤마 이분의 일이지. 응? 그리고 뭐 삼 콤마 삼분의 일, 사 콤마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가는 거 아니야? 그치? 봐봐. 음, 자, 일 콤마 일 이렇게, 이렇게 있을 거고, 자, 이 콤마 이분의 일이면 얘보다 y값이 낮춰져서 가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삼 콤마 삼분의 일이면 얘보다 또 낮춰져. 그치? 그럼 이 반대로 한번 해볼게. 너네 x자리 이분의 일 넣어봐. y값 몇이야? 이죠? 그치? 그럼 이분의 일 콤마 이니까 여기선 점점 커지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점들을 다 이어주게 되면 일 사분면에서는 요런 곡선이 그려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리고 너네 여기다 마이너스를 넣었다고 쳐봐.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아니야? 어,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네? 몇 사분면 지나? 삼 사분면 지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고, 너네가 실제로 음수일 때 점을 다 찍어보게 되면 요렇게 그림이 그려져요. 그러니까 원점을 지나지 않으면서 이 좌표축이랑 가까워지는 한 쌍의 곡선이 그려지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똑같이 너네 A 값이 양수면 얘네가 몇 사분면 지나? 일 사분면이랑 삼 사분면 지나는 거고, 어 그럼 여기서 이제 예측할 수 있겠지. 너네 이 반비례 그래프 y는 x분의 a, a가 음수면 몇 사분면 지날 것 같아? 이 사분면. 이 사분면이랑 사 사분면을 지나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그려지는 거지. 알겠죠? 음. 그래서 요게 정비례 반비례 그 파트 내용이야. 어. 아니.